아파트로 들어오는 외부인에게 벌금을 부과하겠다라고 하는데 과연 이 말이 사실일까요? 자, 공문에 적힌 내용과 그로 인한 논란을 취재했습니다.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지난 10월 서울 고덕지구의 한 아파트에 공고문이 게시됩니다. 우리 입주민에게 위반금을 부과하겠다는 내용에 대해 매우 유감스럽다라는 등 누군가에 대한 불편한 입장을 드러내고 있는데요. 자, 과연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자기네 등만 취하고 실만 자꾸 얘기하니까 너무 이기적인 거죠.
이제 감정적으로 저쪽에서 그렇게 하니까 그럼 우리도 막아야 될 거 아니냐 뭐 이런 식의 얘기는 하고는 있죠.
일단 주민들의 불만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 내용을 조금 더 살펴보면 A라는 아파트에서 인근 아파트로 보낸 공문이 접수됐다라는 겁니다. 여기엔 A 아파트 통행 제한에 대해 적혀 있습니다. 외부인 출입 금지와 시설 이용 금지, 그리고 이를 어길 시 질서유지 위반금으로 최대 20만 원까지 징수하겠다라는 건데요.
이게 구속력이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일단 공문을 받은 인근 아파트 관리실로 찾아가 봤지만
네, 저희 방송사는 안 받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얘기를 들을 수는 없었고요. 인근 아파트 주민들의 의견을 들어볼 수는 있었습니다.
근데 실제로 그 사람 한 명 한 명을 다 뭐 어떻게 막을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10만 원 받으면 누가 이거 다 알겠어요?
그리고 누가 그걸 내겠어요? 함부로?
자, 게다가 A 아파트 주위의 대단지 아파트는 모두 이 같은 공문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그냥 커뮤니티에서 다 돌던데요. 그러니까 여기 사는 사람들, 여기 자기네 이제 공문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찬반 투표한 거. 근데 이제 이거 이제 찬성하기로 된 거 누가 캡처해서 올리면 이제 이 동네 다 돌고 뭐.
네. 음. 그냥 저희 이제 모바일상의 입주민들만 볼 수 있는 거기에는 있어요.
커뮤니티에.
그렇다면 A 아파트는 왜 인근 아파트에 이 같은 위반금에 대한 공문을 보낸 걸까? 그 시작은 지난 7월 발생한 사건 때문입니다. 당시 상황이 찍혀있던 CCTV 화면인데요. A 아파트의 지하 주차장에 학생들이 하얗게 뿌린 것, 네, 바로 소화기였습니다.
소화기.
한 4번 정도 있던 걸로 알아요.
어.
소화기는. 여기 애들이 좀 많이 돌아다녔어요.
해당 학생들은 인근 아파트에 거주하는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손해배상 청구와 또 재발방지 서약서를 작성하는 등 조치를 취했지만 사건 이후 외부인에 대한 주민들의 걱정은 커져만 갔다고 합니다. 자, 그러던 중 인근 아파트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이 논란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자신들의 아파트에는 외부인이 없다며 자랑하는 듯한 글을 남긴 건데요. 자, 그래서 화가 난 A 아파트가 외부인 출입 자제를 논의했고 아파트 단지 출입구에 스크린도어와 펜스, 볼라드 등을 설치해 외부인의 출입을 제재하겠다라는 입장을 드러낸 겁니다. 네, 현재 이 공문 아파트에서 외부인 출입을 제한하는 과정에서 논란이 된 길이 하나 있습니다. 제 뒤에 보이는 공공보행로입니다.
공공보행로란 일반 시민들이 자유롭게 다닐 수 있도록 지정한 길로 많은 주민들이 다니는 생활 보행로를 말합니다. 자, 그런데 공공보행로를 외부인이 다닐 수 없게 통행금지시키겠다는 소문이 동네에 퍼진 겁니다. A아파트 뒤에 있는 다른 아파트들은 지하철역으로 가기 위해서 이 공공보행로를 지나는 것이 필수적인 상황인데요.
아.
하지만 A아파트 주민들은 불편을 호소했습니다. 아이들 사이에 유행하는 픽시 자전거 등으로 인한 안전 문제와 또 상시 개방인 만큼 소음과 청결 문제가 있다라는 거죠. 게다가 공공보행로는 A아파트의 사유지이기 때문에 이곳에서 발생하는 사고에 대한 책임도 모두 A아파트가 떠맡는 구조인 겁니다.
아 네.
여기 공공도로라고 하는데 여기서 사람이 얼마나 다쳤나 봐요.
네.
근데 그 다친 거에 대한 의료비마저도 관리비에서 지급하는 상황이 되고 있어요.
여기서 다쳤다고.
네네. 예.
그러면서 돈도 받아가고.
근데 그거는 좀 과도한 거 아니냐.
그러니까 모두가 사용하는 도로인데 책임 전가를 하는 건 너무하다라는 의견도 있는 겁니다.
예.
그렇다면 왜 아파트를 가로질러 조성이 됐을까요?
요즘 그 재건축 단지를 보면 규모가 커지지 않습니까? 세대가 커지면 그 도서관, 뭐 수영장 이런 공공시설을 잘 둘 수가 있으니까 큰 단지가 인기를 얻게 됩니다. 근데 단지의 규모가 커지면 이게 펜스가 생기니까 도시를 단절하게 되지 않습니까? 토지의 소유권은 그 조합, 그 단지 관리의 주체에 있지만 이용권은 이제 공공, 외부인한테 허용하는 공공보행 통로라는 게 하나의 대안이 되는 거죠.
단절된 구간을 공공보행로로 만들어서 모두가 편하게 다니도록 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A아파트가 재건축 당시 공공보행로를 조건으로 혜택을 받았을 것이다라는 추측도 나왔는데요.
음.
인센티브를 받았으니 공공보행로를 막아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예.
사업 시행 인가를 할 때 지구 단위 계획에 의해서 그것은 이제 공공의 보행 통로 소유권은 민간에 있지만 이용권은 공공에 있기 때문에 반드시 개방해야 한다라는 게 공익을 향상시키는 방향이기 때문에 최대 10%까지의 용적률 인센티브를 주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이런 혜택을 받잖아요. 예.
자, 서울시 공동주택 허용 용적률 인센티브 기준에 따르면 공공보행 통로를 조성하면 10%까지 용적률 인센티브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소문에 A아파트 측은 사실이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공공보행로로 용적률 인센티브를 전혀 받지 않았다라는 건데요. 자, 사실 확인을 위해 구청을 찾아가 봤습니다.
어.
아니요, 전혀 인센티브는 없습니다.
아 네.
2023년도부터는 뭐 용적률 인센티브 10% 뭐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 그때 당시에는 그런 것이 없었어요.
그 당시는 없었다.
네.
자, 인센티브는 받지 않았지만 공공보행로는 개방이 원칙입니다. 하지만 주민들은 혹여나 길이 막힐까 봐 걱정하고 있는데요.
아, 그래요?
여기를 만약에 막아버리면 여기는 피해가 많이 크죠.
네.
여기를 막겠다는 거는 자기네만 왔다 갔다 하겠다는 건데 그건 말이 안 되죠. 저희 부지가 이제 지하철 타는 사람들 다 절로 가거든요.
불편하죠. 많이 돌아가야 되니까. 근데 주 생활권이 지하철이잖아요. 가운데 중앙 통로를 이용해서 나와야 바쁠 때는 이용하기가 편리한데 거기를 막아놓으면 돌아야 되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죠.
공공보행로 통행금지 사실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찾아간 A아파트 관리실에선 서면으로 입장을 밝혔습니다.
입장이 이거라는.
네, 저희 입장, 저희 동대표들 입장이 이거라는 거죠.
자, A아파트에서는 공공보행로 통행을 금지하지 않았고 앞으로도 그럴 일은 없다라는 입장입니다. 외부인은 공공보행로를 통해 이동할 수 있고 따라서 전면 차단하거나 통행만으로 위반금을 부과하는 것이 아닌 공중위생을 해치거나 입주민의 안전을 위협하는 행위에 대해서만 자체적으로 질서유지 위반금을 부과하겠다라는 입장인데요.
알려진 바와 좀 다르네요.
네, 하지만
누가 신분증 내놔라면 누가 함부로 뭐 내놓겠어요? 뭐 국가 권력도 아니고.
네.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10만 원 받으면 누가 이거 다 알겠어요? 아니 그리고 저 현수막이 문제예요. 현수막.
아, 저거.
아니 무슨 경비가 공권력도 아닌데 부릉아 씨의 형사 조치하겠다는 말을 너무 자극적으로.
그러니까 질서유지 위반금에 대해서는 이해 불가다라는 의견도 많습니다. 자, 그럼 A아파트에서 자체적으로 부과하는 위반금 과연 가능할까요?
법률에서 입주자 대표회의라든가 관리사무소에 관해서 이행강제금이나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는 권한을 주지 않고 있기 때문에 본인들이 플랜카드를 붙인다고 하더라도 징수 권한 자체가 없어요. 입주자 대표회의는 공공주택법에 근거해가지고 자기들끼리의 관리규약을 해서 자기들 내부에서 어떠한 행위를 하는 것까지는, 왜냐하면 자기들끼리 약속을 한 거니까요. 근데 그게 제3자에게 그 관리규약이나 내용의 범위가 미치지 않습니다. 법에서 그렇게 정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왜 A아파트 측은 질서유지 위반금을 강조하는 현수막을 아파트 곳곳에 설치를 한 걸까요?
경고성이에요?
경고의 메시지, 사람한테 심리적 압박을 줄 수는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를 덜 다니게 한다거나 이 행위를 못할 수도 있다는 심리적 압박을 주기 위한 용도에 불과한 것이지 실제로 실효성을 걷기 위해서 설치해 놓은 행위라고 보이지는 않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실제로 위반금을 부과하기보단 인근 주민들에게 이용 수칙을 지켜달라라는 선언적 의미다라는 겁니다. 동네 주민 간의 이 같은 갈등, 지자체에서는 해결을 위해 나서고 있다고 하는데요.
계획이신지. 저희 지금 일단은 주변 단지하고 이제 간담회를 좀 많이 계속 개최를 했었고요.
네.
소통을 좀 강화해서 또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이용 수칙이나 이런 것들도 계속 안내를 해드렸고요. 안내판이라든지 안내문이라든지 이런 걸 해서 문화 캠페인을 좀 전개할 예정이고요.
예상보다 길어지고 깊어진 갈등에 주민들도 현재 해결을 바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사실 그냥 한 동네인데 저기 학생들도 다 여기 있는 학교를 이용하고 이런 건데 근데 이렇게 단지화 단지화 되면서 너네 아파트 우리 아파트 막 이렇게 되면서 옛날처럼 주택이었으면 그냥 다 동네 골목길인 거잖아요.
이웃 간의 차단이 아닌 대화로, 대립이 아닌 공존으로 함께 해결해 나가길 바랍니다.
네, 아파트 공공보행로를 둘러싼 갈등이 비단 이 지역만의 문제가 아닌 것 같습니다. 결국 이 소유권이냐 이용권이냐는 문제인데 각자가 주장하는 바가 또 다 일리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일단 서울을 비롯한 일부 지자체에서는 재건축을 승인할 때 그 단지 내 보행로나 그 녹지를 조성하고 개방하는 조건을 제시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도시의 흐름을 계속해서 만들어 나가겠다라는 취지인데, 근데 문제는요.
예.
이걸 개방한 이후에 안전이나 관리 책임은 그 옆에 해당 단지에게만 남겨두는 이 같은 구조가 갈등을 일으킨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재건축 단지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갈등도 점점 커지겠죠.
네.
자, 그래서 전문가들은 일단 CCTV를 보강하던지 아니면 그 주변 아파트가 다 같이 그 안전과 관련해서 공동협의체를 만들어서 이용해 나가거나 아니면 행정 차원의 지원도 좀 필요하다라고 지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